자, 이번 시간은 항등식의 정의입니다. 항등식의 정의. 항등식의 정의. 자, 항등식은, 항등식은, 자, 일단 정의라고 나와 있는데, 이 정의가 당연히 저스티스 아닙니다. 그죠? 뭐 정의의, 뭐, 정의의 화살을 받아라, 뭐 이런 거 아니에요. 수학에서 얘기하는 정의는 definition입니다. Definition이고, 이 정의는 그냥 전 세계 수학자들이 모여서 뭐 이렇게 하자라고 정의한 거니까 그냥 받아들이면 됩니다. 이게 왜 이렇죠? 의문을 가질 필요 없이 그냥 뭐 항등식이 이런 거구나 라는 걸 이해하고 그대로 써먹으면 돼요. 아시겠죠? 그럼 항등식의 정의는 뭐냐면, 첫 번째, 항등식은 등식에서 출발합니다. 등식 중에서, 등식 중에서 항등식과 방정식으로 구별을 한다. 자, 등식 중에서 어떤 특정한 성질을 갖고 있는 등식을 우리가 항등식 이렇게 불러주는 거죠. 그럼 항등식은 뭐냐면 모든 x에 대해서 모든 x에 대해서 성립하는 등식. 그러니까 항상 성립하는 등식을 항등식이라고 부르고, 방정식은 특별한 x에 대해서 특별한 x에 대해서 성립하는 걸 우리는 방정식이라고 불러줍니다. 자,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자, 이 엑스 플러스 일은 오다라는 삼이다라는 등식이 있습니다. 이런 등식이 있어요. 이 엑스 플러스 일은 삼이다라는 등식. 자, 여기에 살짝 x에 영을 대입해보면, 영을 대입해보면 일은 삼하고 다르니까 얘는 거짓이 되겠죠. 그죠? 맞죠? x에 일을 대입해보면 삼은 삼이다라고 해서 참이 되는 겁니다. 참이 되는 거고, x에 이를 대입하게 되면 오는 삼이다라고 해서 거짓 이렇게 되겠죠. 그죠? 따라서 요 등식은 자, 어떤 걸 아무리 다 대입해봐도 딱 x가 일일 때만 참이고 나머지는 전부 다 거짓이에요. 이런 것들을 우리가 뭐라고 부르냐면 방정식이라고 불러준다. 알겠죠? 이 특별한 x를 방정식의 해 이렇게 불러준다. 방정식의 해. 아, 그렇구나. 방정식은 특별한 x에 대해서만 참이 되니까 이 특별한 x를 구해야지 이런 생각할 수 있겠죠. 그죠? 자, 그럼 항등식은 뭐냐면 자, 이의 x 플러스 이를 전개하면 이 엑스 플러스 사가 나오는데 이런 게 항등식입니다. 자, 예를 들어서 여기 x에 영을 한번 대입해보죠. 영 대입하면 사는 사라고 나와서 참입니다. 그 다음에 x에 일을 대입하게 되면 일을 대입해도 육은 육이라고 돼서 참이에요. 자, 어떤 걸 대입해도 얘는 항상 참입니다. 그래서 얘는 모든 x에 대해서 참이거든요. 모든 x에 대해서 참. 모든 x에 대해서 참. x에 대하여 참이 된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래서 이런 걸 우리가 뭐라고 부르냐면 항등식 이렇게 불러준다. 자, 그런데 이제 항등식을 해보면 특별하게 할 게 없어요. 뭐냐면 예를 들어서 얘가 항등식이다. 예를 들어서 이의 x 플러스 이는 이 엑스 플러스 사다. 응. 끝. 이거 할 게 없잖아요. 할 게 없잖아요. 그래서 항등식 문제는 주로 어떻게 내냐, 내오냐면 요걸 살짝 사라고 주지 않고 이걸 A 같은 걸로 주고 난 다음에 얘가 항등식이 되려면 항등식이 되려면 A는 몇인가요? 뭐 이렇게 물어봅니다.
그럼 아까 이 a 지우기 전에 뭐 있었죠? 사 있었죠. 따라서 a가, a가 사가 되면 항등식이다. 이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그러니까 방정식의 목표는 특별한 x, 그러니까 해를 찾는 게 목표라면 항등식의 목표는 음, 특별한 게 없기 때문에 이거 이상한 문자를 두고 얘를 항등식으로 만들자, 이게 목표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항등식의 목표는 이걸 항등식으로 만들자, 이게 목표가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특별하게 별로 할 게 없습니다. 자, 그러면 두 번째 이제 항등식을 또 다른 관점으로 좀 생각할 수 있는데요. 항등식을. 항등식은 아무거나 대입해도 전부 다 참이죠. 근데 우리 대입해서 참이 되는 걸 찾는 걸 방정식이라고 부르잖아요. 그래서 항등식을 다른 의미로 어떻게 더 분석할 수 있냐면 항등식을, 항등식을 모든 수가 참이 되는, 모든 수가 참이 되는, 참이 되는, 되는 방정식, 이렇게도 해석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등식이 나왔을 때 얘가 항등식이냐 방등, 방정식이냐라고 구별하지 말고, 구별하지 말고 어떤 몇 개만 성립하면 방정식, 모두 어떤 수를 다 대입해도 성립하면 항등식, 이렇게 생각하면 되니까 항등식 자체를, 항등식 자체를 모든 수가 참이 되는 방정식, 모든 수가 참이라기보다는 모든 수가 해가 되는 이라고 쓰는 게 낫겠죠, 그죠? 모든 수가 해가 되는, 해가 되는 방정식, 이렇게도 해석을 할 수 있습니다. 아시겠죠? 어쨌든 항등식을 이렇게 해석할 수 있지만 내용 자체는 별로 어렵지는 않습니다. 그럼 이제 항등식의 성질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